MTB riding 위한 필수템 3가지. 휴대용 줌 HD 5000m 망원경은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. 5000m 위 시야를 제공하여 멀리 있는 대상도 선명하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. BAK4 프리즘과 FMC 렌즈 코팅 덕분에 밝고 선명한 이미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접안경 직경이 6mm로 눈에 편안하며 대물 렌즈 직경이 15mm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또한 IPX4 방수 등급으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캠핑이나 사냥 스포츠의 안성맞춤입니다. 이처럼 다재다능한 망원경은 모든 야외 모험에서 유용한 동반자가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MTB 산악도로 자전거를 위한 다기능 멀티 도구입니다. 이 제품은 자전거 수리 시 필수적인 렌치와 스크루 드라이버, 체인 splitter 커터 기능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. 브랜드 리데레이스의 신뢰성을 바탕으로 화학 성분이 없는 안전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자전거 애호가라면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수리를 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. B SOUL 자전거 새들 가방은 소형 보관함으로 블랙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1L위 용량을 제공하여 필수 도구나 소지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맞춤 가능하다는 점은 개인의 필요에 따라 사용하기에 유리합니다. 뚜껑이 있는 구조로 내용물이 쏟아지는 걱정이 없고 반사 기능이 있어 야간 라이딩 시 안전성을 더합니다. 이 제품은 자전거 애호가들에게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훌륭한 액세서리입니다.